안녕하세요, 스눅입니다. 오늘은 맥거핀의 단독 공연이 있는 날이라 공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거의 이 년 만에 관객분들 앞에서 하는 공연이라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기대도 되는데 즐거운 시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준이는 준이랑 나랑 내기했어.
응. 무슨 내기?
아무리 더워도 서로 자켓을 벗지 않기.
진짜로? 가죽 자켓인데?
쟤는 저건데?
야, 이거 진짜 비닐. 이 비닐 무슨 의미야?
아무 의미 없어.
<laughs> 아무 의미 없어? 괜찮겠어? 와, 안녕하세요. 무대 뒤는 이렇군요. 아, 빨간 머리 불편하네요.
안녕하세요.
어.
게인 낮췄거든요. 괜찮나요?
와, 관객분들이 오셨어. 실화야? 오늘 오랜만에 공연하는데 왜 비닐봉지에 입고 오셨어요?
비닐봉지 아니에요. 패션을 좀 모르시네요.
뭐예요 그거? 본인에게 되게 만족해 하시네요. 거울 보면서.
아, 멋있잖아.
지금 준일이가 본인에 대해 되게 만족해하고 있거든?
아, 나 못 봐주겠어.
예.
이거 봐, 이거 보는 것도 한두 번이 나는 맨날 본다고 형.
아, 집에서 맨날 저러고 있어? 막 거울 보면서 막 실실대고?
어. 어, 이거 한두 번이지 형님.
아, 부담돼서 못 찍겠네.
이거 형이 시작한 거야.
너 뭐
나 존나 멋있잖아. 나 존나 멋있는데 이거 형이 해가지고 얘도 막 계속 그러잖아.
그만 따라해 임마.
개소리야. 나 진짜 힘들어.
너만의 색깔을 찾으란 말이야.
아, 다들 취했어.
이 사람들이 술을 안 먹으니까 다른 쪽에 취해 막.
아니, 제정신으로 이러는 거 아니야 지금?
제정신이지.
맥거핀 멤버 네 명이 변함없이 오랜 시간 함께 해오는 비결이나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좌석 번호 백육십이.
아, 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공연이 끝났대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공연이 끝나버렸어요.
와. 네, 안녕하십니까. 공연 소감을 얘기해 주시죠. 오랜만에 공연했는데.
네, 공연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어, 기념비적이죠.
아, 그럼요.
네.
이 년 만에 현장 공연을 했는데 관객분들 앞에서.
맞네, 이 년 만에네. 네. 그래서 또 오월 일일에도 또 만나고 앞으로 디싱으로도 만나고 감사합니다.
지랄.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영우 씨.
아, 좀 부담스러운데? 아, 어찌됐건 저희 공연 오늘 너무 무사히 잘 마쳤고요. 저희 공연 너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 스눅 채널 고마워, 어, 뭐야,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그 위버스도 잊으시면 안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뭐예요? 뭐죠?
오, 오랜만에 공연을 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공연 아, 오늘 재밌게 잘했고 아까 이제 제가 노래를 좀 불렀는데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네. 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바이바이.
이거 브이로그야?
아니, 그 뭐 그냥 찍고 싶어서 음식만 보면 찍는 병에 걸렸거든?
먹어도 돼요?
<laughs> 당연하죠.